자, 우리 어머님들 우편으로 저희가 주보랑 그리고 성경학교 안내문이랑 또 우리 친구들 친구한테 초대할 초대장을 보내드렸어요. 혹시 다 받아보셨나요? 자, 우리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번 주 저희 주보가 있고요. 그리고 성경학교 안내문이 있습니다. 이 안내문 보시고 저희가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가지 버전으로 성경학교 준비하고 있으니까 어느 거 하나라도 꼭 참여할 수 있도록 꼭 신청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나만 성경학교 와서 우리 은혜를 받을 것이 아니라 친구들도 함께 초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초대장을 만들어 보려고 저희가 가정으로 발송해 드렸어요. 자, 우리 어머니께서 우리 친구들이랑 이 영상 보시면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 꼭 친구한테 초대해서 친구도 같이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이번 여름성경학교 주제는 위대한 선물, 오래된 큰 배 이야기예요. 우리 어머님들은 다 아시는 방주 이야기일 텐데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이 초대장을 만들어서 친구한테 초대할 거예요. 자, 우리 방주에 우선 초대장이 있고 이 안에 셀로판지랑 동물 스티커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노아 할아버지가 큰 방주를 만들어서 이 배 안에 동물 친구들하고 우리 노아 가족들이 타서 구원을 받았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여기 뒤쪽에 보면 창문이 하나 있어요. 이 방주 창문에 우리 친구들이 이 노아의 배 안에 탄 동물 친구들을 태워줄 텐데요. 여기 선생님들이 동물 스티커를 줬어요. 이 동물 스티커 중에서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물 친구들을 모두 모두 하나씩 태워주는 거예요. 자, 선생님은 돼지를 태울까? 돼지도 노아의 방주 태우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우 친구 비슷한 친구도 있다. 자, 여우 친구도 방주에 초대하고 싶고, 그리고 여기 보니까 꼬꼬 닭도 있네요. 닭도 태워주고 싶어요. 선생님은 3명만 태웠지만 우리 친구들은 많이 많이 태워줘도 돼요. 그리고 물론 이 배 안에 누구도 타야 될까요? 나도 타야 되고 엄마, 아빠, 우리 식구도 모두 모두 타야 되겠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초대해서 친구들도 방주 배에 타서 우리 모두 구원을 받으면 좋겠어요. 이제 근데요, 여기 창문이 뚫려 있어서 나중에 배 방주가 물 위에 떴을 때 여기 물이 들어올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창문을 메워줄 건데요. 이렇게 우리 펼쳐보면 여기 네모난 박스가 있잖아요. 이 박스 테두리에 풀을 붙여주는 거예요.
이제 박스 테이프, 테두리에 테이프를 붙였어요. 선생님들이 셀로판지를 하나씩 넣었으니까 우리 이 친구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와, 다 붙었네. 이제 방주문을 닫아볼까요? 짜잔! 와, 우리 동물 친구들이랑 나랑 친구들이랑 엄마랑 아빠랑 모두 모두 방주 뱃속에 탔어요. 이제 비가 와도 우리 물이 있어도 방주에 물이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이제 이 초대장을 내가 갖는 게 아니라 나의 사랑하는 친구, 또 우리 유치원에 있는 친구, 나랑 같이 성경학교에 와서 은혜 받을 친구한테 전달해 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친구한테 꼭 전달해 줄 수 있지요? 자, 전달해서 우리 성경학교 때는 많은 친구들이 와서 같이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